아직 여러분이 모르는 진실이 있습니다. 칠십 년 넘게 가슴에 품어온 분단의 고통, 그 상처가 곧 끝날지도 모릅니다. 평양 외곽에서 은둔하던 새벽을 여는 자, 이천십 년 두만강 대홍수를 정확히 예언했던 그가 이제 두 번째, 마지막 경고를 남겼습니다. 새로 된 강이 범람하고 도민족이 한 배에 올라 폭풍에 건너리다. 이 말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지금 우리가 이 예언에 귀 기울여야 할까요? 이 영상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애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금 확인하십시오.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새로 된 강이 범람하고 도민족이 한 배에 올라 폭풍에 건너리다. 이 말의 출처는 누구일까요? 평양 외곽의 깊은 산속, 작은 오두막에서 살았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새벽을 여는 자라 불렀습니다. 그의 본명은 알려지지 않았고 얼굴을 본 사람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은둔하며 매일 밤 별을 보고 낮에는 글을 썼다고 합니다. 그가 쓴 글들은 보통의 일기가 아니었습니다. 한자와 고대 조선어가 뒤섞인 암호 같은 문장들로 가득했죠. 이 기록들은 그가 믿었던 몇몇 스님들과 학자들에게 비밀리에 전해졌습니다. 그들만이 그 의미를 해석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떠난 뒤 물이 산을 뒤덮고 땅이 흔들릴 때 내 글을 꺼내라. 그는 마지막 기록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천십 년 그의 예언대로 두만강이 범람했고 북한 지역에 전례 없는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바로 그때 그의 예언서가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의 예언 중 상당수가 이미 현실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천십일 년 일본 후쿠시마 대지진에 동쪽 섬의 물이 불타오르고 검은 구름이 퍼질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한반도 기후 이상현상을 하늘이 계절을 거꾸로 뒤집을 것이라 표현했죠. 이천십구 년 홍콩 시위는 남쪽 항구에서 젊은이들이 우산을 들고 일어날 것이라 썼습니다. 이런 정확성 때문에 북한 정부 내부에서도 그의 예언에 주목하기 시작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몇몇 고위 관료들은 비밀리에 그의 예언서를 소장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남한에서도 몇몇 학자와 종교 지도자들이 그의 예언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새벽의 예언자는 단순히 미래를 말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표현 방식은 독특했습니다. 그는 자연현상을 정치적 사건에 연결시켰습니다. 바다가 검게 변하면 두 지도자가 만날 것이나 산이 울부짖을 때 오래된 적들이 손을 잡을 것과 같은 표현을 썼죠. 또한 그는 숫자와 계절, 동물 상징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다섯 번째 달, 용이 하늘을 날 때와 같은 표현은 시기와 사건을 암시했습니다. 이러한 상징적 언어는 고대 한국의 무속신앙과 현대의 정치적 현실을 묘하게 연결했습니다. 이제 그의 가장 중요한 예언이 실현되려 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운명, 일본의 대재앙, 그리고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에 관한 예언들입니다. 이 예언들이 정말 실현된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바뀔까요? 그의 가장 놀라운 예언 중 하나는 자연재해와 정치적 변화의 연결성입니다. 쇠로 된 강이 범람하여 바다를 삼킬 것이다라는 예언은 이미 이천십 년에 일부 실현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더욱 큰 물의 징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쇠로 된 강이 범람하여 바다를 삼킬 것이다. 이 문장은 단순한 자연현상을 넘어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두만강의 홍수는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예언의 진정한 의미는 더욱 큰 규모의 재앙을 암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 일본 해안 지역에서는 이상 조류 현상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해수면이 예상보다 빠르게 상승하고 일본 동부 해안의 구조물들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자들은 기후변화로 설명하지만 예언서는 이를 다르게 해석합니다. 쇠로 된 강은 인간의 욕망과 산업화를 상징하고 바다를 삼킨다는 것은 자연의 복수를 의미합니다. 해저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의 비공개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육 개월간 일본 동해안에서 감지된 미소지진의 수는 전년 대비 삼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새벽의 예언자가 묘사한 북쪽 섬이 세 조각으로 나뉠 것이라는 예언과 맞닿아 있습니다. 물은 단순한 자연 요소가 아닙니다. 동양 철학에서 물은 변화와 적응의 상징입니다. 물이 범람한다는 것은 억누를 수 없는 변화의 물결이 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자연에서 시작되어 정치적 영역으로 확장됩니다. 예언서에는 뿔 달린 나무가 자라나고 낯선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상징적 표현은 한반도에 등장할 새로운 정치 세력을 암시합니다. 뿔은 전통적으로 권력을 상징했고 낯선 열매는 전례 없는 정치적 변화를 의미합니다. 북한에서는 이미 변화의 조짐이 보입니다. 평양의 젊은 엘리트층 사이에서 새로운 사상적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존 체제의 한계를 인식하면서도 서구식 자본주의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경계합니다. 이들이 바로 예언서에 뿔 달린 나무가 아닐까요? 남한에서도 기존 정치 구도를 벗어난 새로운 목소리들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 노년층을 아우르는 정치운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분단 현실을 넘어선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낯선 열매의 모습일 것입니다. 예언자는 자연재해와 정치적 변화 사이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강조했습니다. 땅이 흔들릴 때 권좌도 흔들린다라는 문장은 자연이 인간 사회의 변화를 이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동양의 천인합예, 천인합예 사상과도 일맥상통합니다. 그에 따르면 자연재해는 단순한 물리적 현상이 아니라 인간 사회의 부패와 불균형에 대한 지구의 응답입니다. 권력자들의 탐욕과 대중의 무관심이 지속될수록 자연의 경고는 더욱 강력해질 것입니다. 예언서에는 물이 오염되면 마음도 오염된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최근 한반도 주변에서 관측된 이상 기후 현상들, 극심한 가뭄과 폭우의 반복, 예상치 못한 계절 변화 또한 예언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계절이 하루에 담길 것이라는 표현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단순히 자연의 변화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반도의 정치적 지형이 완전히 바뀔 것임을 예고합니다. 권력의 중심이 이동하고 오래된 적대 관계가 해소되며 새로운 연합이 형성될 것입니다. 물의 징조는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의 필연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 받아들이고 준비해야 합니다. 물이 흐르는 대로 따라가되 그 방향을 조금씩 바꿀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두 한국의 운명적 만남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자연의 징조와 정치적 변화는 결국 하나의 배에 두 민족이 함께 타게 될 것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두 민족이 한 배에 올라 폭풍을 건너리라. 이 구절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남북관계의 중대한 변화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발 비밀리에 진행된 고위급 회담에서 양측은 칠십 년 분단 역사상 가장 진전된 합의에 도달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이 회담은 공식적으로 인정되지 않았지만 외교가에서는 이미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통일의 과정은 폭풍우 속의 항해와 같을 것입니다. 험난하고 위험이 가득하지만 결국 두 민족은 같은 배에 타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배는 단순한 정치적 포합이 아닌 영혼의, 정신의 포합을 상징합니다. 외부의 압력과 내부의 갈등 속에서도 한민족은 하나의 운명을 찾아갈 것입니다. 멀지 않은 봄이라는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계절적 의미를 넘어 통일 과정의 시기를 암시합니다. 동양 철학에서 봄은 재생과 새로운 시작을 상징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은 긴 겨울의 끝자락입니다. 곧 봄이 찾아올 것입니다. 기상학자들에 따르면 한반도는 기후 변화로 인해 계절 패턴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올해부터 봄이 평년보다 삼 주 일찍 찾아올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상현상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의미를 지닌 징조일까요? 더욱 놀라운 것은 최근 남북한 시민들이 경험한 유사한 꿈과 비전입니다. 지난 육 개월간 북한 탈북민들과 남한 시민들 사이에서 매우 유사한 꿈에 대한 보고가 급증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거대한 배를 타고 폭풍우를 헤쳐나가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 배에는 남북의 사람들이 함께 있었고 결국 평화로운 해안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이런 집단적 꿈 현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한민족의 깊은 내면에서 통일에 대한 염원이 꿈으로 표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무의식적 차원에서 우리는 이미 하나됨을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한 노인은 이런 증언을 했습니다. 육십 년 넘게 분단의 아픔 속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난 밤 꿈에서 북에 두고 온 가족을 만났습니다. 우리는 큰 배를 타고 있었고 폭풍우가 치는 바다를 건너고 있었죠. 처음엔 무서웠지만 결국 모두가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이러한 공통된 비전은 한민족의 집단 의식에 이미 통일을 향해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정치적 현실과 별개로 정신적 차원에서 통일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러한 한반도의 변화는 다른 문화권의 예언과도 맥을 같이 합니다. 중국의 고대 문헌에는 분단된 반도의 두 형제가 재회할 때 세계의 균형이 바뀔 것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서양의 고문서에서도 동쪽의 두 호랑이가 하나가 되어 용으로 변할 것이라는 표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한반도의 통일이 단순히 지역적 사건이 아니라 세계사적 의미를 지닌 변환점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글로벌 위기의 시대의 두 한국의 화해는 더욱 큰 글로벌 변화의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들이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것은 한반도의 통일이 단순히 지역적 사건이 아니라 세계사적 의미를 지닌 변환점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두 한국의 화해는 더욱 큰 글로벌 변화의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변화의 조짐들, 자연재해, 정치적 변동, 집단적 비전끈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신호입니다. 두 민족이 한 배에 타는 순간 새로운 지도자들이 등장할 것입니다. 이들은 과거의 이념적 갈등을 넘어선 새로운 비전을 가진 이들일 것입니다. 통일의 과정을 이끌 사람들은 기존의 지도자들과는 전혀 다를 것입니다. 눈에 빛을 품은 사람들, 내면에서 타오르는 진실을 가진 이들이 등장할 시기가 왔습니다. 남한에서는 이미 한 젊은 정치인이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기존 정당의 틀에 속하지 않으며 그의 말은 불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뜨겁게 합니다. 삼십 대 중반의 이 인물은 강원도 시골 마을에서 자라며 분단의 아픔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는 육 점 이오 전쟁 당시 북의 가족을 두고 홀로 남한으로 내려온 실향민이었자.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이념을 위해 싸우지 않습니다. 사람을 위해 일합니다. 그의 연설은 화려하지 않지만 진심이 담겨 있어 청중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가 말하면 노인들은 눈물을 흘리고 젊은이들은 희망을 느낍니다. 이러한 반응은 그의 말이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실임을 증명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가 처음 대중 앞에 나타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의 눈에서 특별한 빛을 보았다고 증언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눈을 보면 미래가 보입니다라고 한 노인은 말했습니다. 이 젊은 지도자는 깨끗한 마음과 불의 말을 가진 자의 모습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북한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빛을 되찾아오는 별로 묘사된 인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현 정권 내부의 개혁파로 평양 엘리트 교육을 받았지만 비밀리에 외부 세계의 사상과 문화를 접해왔습니다. 그는 조용히 체제 내부에서 변화를 주도하고 있으며 점차 지지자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북한의 개혁가는 왕조를 직접적으로 부정하지는 않지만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 체제의 진정한 목적은 무엇인가? 인민의 행복을 위해 어떤 변화가 필요한가? 이러한 질문들은 겉으로는 체제를 강화하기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근본적인 변화의 씨앗을 심고 있습니다. 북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이 인물은 최고 지도부와의 비공개 회의에서 세계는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변해야 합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런 발언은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또한 경제개혁과 제한적이지만 의미 있는 개방 정책을 조심스럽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둘 지도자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모두 차가운 이념이 아닌 따뜻한 감성과 영적 깨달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정치를 단순한 권력 게임이 아닌 인간의 고통을 치유하는 도구로 봅니다. 그들에게 통일은 추상적인 국가적 과제가 아니라 분단으로 상처받은 영혼들을 치유하는 과정입니다. 이들은 새로운 세대의 지도자들의 선구자입니다. 과거의 지도자들이 이념과 권력, 경제적 이익에 집중했다면 이 새로운 지도자들은 정신적 가치와 감정적 연결, 집단적 치유에 중점을 둡니다. 그들은 단순히 정치인이 아니라 치유자이자 안내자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이러한 변화가 감지됩니다. 차가운 이성과 물질주의에 기반한 기존 체제가 흔들리고 정신적 가치와 감성적 지혜를 중시하는 새로운 리더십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변화가 아니라 인류 의식의 진화를 반영합니다. 오래된 시스템은 이미 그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물질적 풍요는 가져왔지만 영적 공허함과 사회적 분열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시스템은 고통을 경험하고 그것을 통해 성장한 영혼들에 의해 이끌어질 것입니다. 그들은 개인의 아픔을 집단의 치유로 승화시킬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 새로운 지도자들이 만날 때 한반도의 역사는 새롭게 쓰여질 것입니다. 그들은 서로를 적이 아닌 동반자로 인식할 것이며 함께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그들의 만남은 단순한 정치적 회담이 아니라 영혼의 만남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지도자들이 등장하는 시기에 맞춰 일본에서는 이미 예견된 큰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해가 뜨는 땅이 세 조각으로 나뉠 것이라는 말은 지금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일본 지질학계는 최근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후쿠시마 대지진 이후 일본 열도의 지질 구조가 예상보다 빠르게 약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세계의 주요 단층선이 활성화되면서 일본 열도가 실제로 세 부분으로 분리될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도쿄 인근에서는 이미 작은 지진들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으며 해안선의 변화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공식적으로 이러한 위험을 인정하지 않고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비상 대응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큰 재앙이 몇 개월 내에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런 징후들을 감지한 많은 일본인들이 이미 조용히 한반도로 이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소수에 불과했지만 지난 몇 개월 사이 그 숫자가 급증했습니다.
특히 후쿠오카와 가장 가까운 부산 지역에는 일본인 커뮤니티가 빠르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한 일본인 가족의 이야기가 이 상황을 잘 보여줍니다. 오사카에서 약사로 일하던 파나카 씨는 세 자녀와 함께 지난 발 부산으로 이주했습니다. 우리 집 근처에서 일주일에 세 번씩 지진이 느껴졌어요. 아이들이 밤에 잠을 못 이루었습니다. 미래를 위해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흥미롭게도 이 이주민들은 대부분 한국어를 배우려는 의지가 강하고 한국 문화에 대해 열린 태도를 보입니다. 그들은 단순한 피난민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이주자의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산의 일본인 커뮤니티 센터에서는 한글 교실이 매해 개설되어 있으며 한국 문화와 역사를 배우는 강좌도 인기가 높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 상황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지만 지방 정부들은 이미 이 이주민들을 수용하기 위한 준비를 조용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빈 아파트 단지들이 재정비되고 의료 서비스와 교육 시스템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경제적 협력의 새로운 형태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일본의 자본이 결합되어 동방연합이라고 불리는 경제 블록의 기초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연합은 아직 공식적으로 선언되지 않았지만 민간 차원에서 이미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디지털 화폐 프로젝트입니다. 한일 공동개발팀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화폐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으며 이는 기존의 원화와 엔화를 보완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화폐는 국경을 넘어 자유롭게 사용될 수 있으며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더 넓은 관점에서 보면 이 경제 블록은 단순한 무역 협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호 의존과 연대의 원칙에 기반한 새로운 형태의 경제 시스템입니다. 이윤 극대화보다는 공동체의 웰빙과 환경적 지속 가능성을 우선시합니다. 이는 기존의 자본주의 모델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법입니다. 한반도는 이제 단순한 피난처를 넘어 새로운 문명의 요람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 동안 주변 강대국의 영향 아래 있었던 한반도가 이제는 스스로 중심이 되어 새로운 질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정학적 변화가 아니라 문명의 패러다임 전환을 의미합니다. 한국은 재난 이후의 재건을 위한 청사진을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청사진은 물질적 복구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고 정신적 회복과 사회적 화합을 동등하게 중요시합니다. 한국의 전통 철학인 홍익인간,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이념이 이 재건 과정의 핵심 원칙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한국과 일본의 오래된 역사적 갈등이 새로운 시각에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가 치유되는 과정이 시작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정치적 화해가 아닌 영혼의 화해입니다. 역사의 아이러니는 재앙이 오래된 적들의 가장 가까운 이웃으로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한반도에서 시작된 평화와 치유의 물결은 이제 첫 번째 가시적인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양과 서울을 잇는 철도입니다. 실로 역사적인 순간이 도래했습니다. 평양에서 서울로 향하는 첫 열차가 출발했습니다. 흰 깃발에 단 이 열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한반도 평화의 가장 강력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남북 정상이 함께 탑승한 이 열차는 삼십팔 선을 넘어 서울역으로 향했고 수많은 시민들이 환호와 눈물로 맞이했습니다. 이 여정은 많은 사람들의 꿈에서 이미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지난 일 년간 남북한 전역에서 아이들부터 노인들까지 놀랍도록 유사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에서 그들은 산으로 둘러싸인 평화로운 땅, 새로운 에덴 동산을 보았습니다. 강원도의 한 스님은 명상 중에 한반도 전체가 빛으로 덮이는 비전을 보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집단적 비전은 우연이 아닌 민족의 집단 의식이 깨어나는 증거입니다. 한반도는 이제 세계 평화의 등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랜 분단과 갈등을 극복한 한국의 경험은 다른 분쟁 지역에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외교관들이 한국의 통일 과정을 연구하기 위해 모여들고 있으며 국제평화센터가 비무장지대에 설립되고 있습니다. 이 여정은 단순히 지리적인 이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두려움에서 신뢰로, 분열에서 통합으로 나아가는 영적 여정입니다. 동양 철학의 음양 원리처럼 남북한은 서로 다르지만 상호보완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고 이제 그 에너지가 하나로 합쳐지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예언들이 한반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 문화권에서 반도의 사람들이 새 시대의 안내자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져 왔습니다. 이들은 한국인을 평화로운 용의 민족으로 묘사하며 고대의 지혜와 미래의 정의를 이어질 연결고리로 보았습니다. 다양한 시대와 문화에서 나온 유사한 말들이 같은 장소를 가리키는 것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운명일까요? 동양과 서양의 많은 예언서들이 북쪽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깨달음에 대해 언급해왔습니다. 그 중심에 한반도가 있습니다. 용이 산 아래 잠들고 발이 호랑이에 닿을 이 신비로운 구절은 한국의 재탄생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용은 전통적으로 한민족의 수호신이며 호랑이는 한반도의 형상을 상징합니다. 이 구절은 한국의 정신적 각성과 새로운 시작을 암시합니다. 일본의 몰락을 재로 변하는 뱀으로 표현한 것은 단순한 재앙의 예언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래된 질서의 소멸과 새로운 질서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그 중심에는 영원한 도시의 건설이 있습니다. 이는 국가들이 평화롭게 모이는 새로운 영적 수도를 뜻합니다. 한반도는 이제 한 시대의 끝과 다른 시대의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코리아는 지구의 심장, 새로운 인류의 수호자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 동안 침략과 고통을 겪었던 이 땅이 이제는 세계의 빛을 비추는 등대가 되었습니다. 인류의 운명과 한국의 숨겨진 역할에 대해 생각해 보셨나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예언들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닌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있는 가능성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예언은 확정된 운명이 아니라 선택의 나침반입니다. 한반도에서 시작된 이 영적 각성의 물결이 여러분의 삶에도 닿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이 놀라운 변화의 여정에 동참해 보시지 않겠습니까?